안녕하세요, 뉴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오늘은 template과 Node 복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게시글 형태가 있는데 이때 이제 여기다 레코드 하나를 추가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레코드 하나 추가됩니다. 근데 레코드 하나 추가되려고 할 때 그 레코드를 추가하기 위한 UI가 좀 복잡하죠. 노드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TD, TD, TD 안에 또 A가 있고 TR이라고 하는 row가 있고, 이거를 이제 우리가 한 번에 생성해서 집어넣기에는 좀 골치 아픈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노드를 레코드 하나를 아예 복사를 해서 복제를 한 다음에 데이터 한 바꿔치기 하는 형식으로 여기에 Node 하나를 추가하려고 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클릭하면 레코드 하나가 더 늘어나는 겁니다. 그 늘어나는 레코드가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 그 Node 우리가 직접 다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노드들 중에서 이 첫 번째 노드에 해당되는 이 레코드를 하나 복제해서 그걸 가지고 여기 추가하는 방식을 얘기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추가하는 방법에서 Node 복제, 복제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는데요. 왜 불가능한지 나중에 얘기하고, 일단 그럴 경우에 template이라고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다. 이제 그런 얘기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이걸 구현하기 위한 예제가 여기 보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버튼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Clone 버튼, 하나는 template 버튼이고요. 이거 클릭하면은 이 테이블에서 여기 tr 하나를 복제합니다. 복제하고 이제 거기다 데이터만 바꿔치기 할 거고요. 이 바꿔치기 한 다음에 이제 그 복제한 녀석을 이 막내로 마지막에다가 추가하게 될 거예요. 물론 그거를 스크립트로 할 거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시면 일곱 번째 예제에 해당되는 코드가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에서 눈여겨봐야 될 것은 바로 데이터가 있는데요. 이게 데이터죠. 이게 데이터고 보시면은 이렇게 JSON이라고 하는 표기법을 이용해서 데이터가 레코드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제 버튼이 Clone 버튼에 대한 handler가 있고 그 다음에 template 버튼에 대한 handler가 있는데요. 나머지는 우리가 전에 코드와 똑같이 준비만 몇 개 해놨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코드는 여러분들이 이미 계속해서 써왔던 예제니까 뭐 앞에 똑같잖아요. 예, 써왔던 예제니까 특별하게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따라왔던 분들은 이미 다 스스로 작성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시작인데요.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제가 이걸 클릭하면 일단은 요 녀석의 Node 하나를 복제할 거예요. 복제해서 데이터를 삽입하지 않고 데이터를 바꿔치기 하지 않고 그대로 한번 삽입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와서 복제하는 방법을 좀 알아야 되잖아요. 복제하는 방법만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여기다가 변수 하나 선언하는데 clone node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clone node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일단 clone하기 위해서는 clone할 녀석을 가져와야 되겠죠? 그 녀석이 누가 될 거냐면은, 자, 여기 보시면 notice list가 있는데요. Notice list는 이거예요. 이거 테이블. 테이블에서 tbody에 있는 첫 번째 tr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가져올 거냐? Selector 이용하겠죠. Notice list에서 query selector에서 이 안에 있는 것 중에서 tbody가 있고 tbody에서 tr이 있는데 우리가 가져올 때 뭐 이거를 first child 이렇게 가져도 되겠지만 그럴 필요가 없죠. 왜냐면은 query selector all을 했다면 그럴 수 있는데 query selector는 여기에 있는 내용 중에서 첫 번째 있는 것만 가져와요. 첫 번째 하나만. 그러니까 이것으로 tbody 안에 있는 tr들 중에서 하나만 가져오는 거예요. 하나만. 그래서 그 녀석이 첫 번째 노드로 복제가 될 건데 코드의 복잡도가 좀 높아질 것 같으니까 일단 이거를 위로 올리고요. 여기다가 tr 노드를 하나 변수한 다음에 여기서는 tr 노드라고 한 녀석을 clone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clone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이제 함수가 있어요. Clone node라고. 다만 여기에 이제 인자가 들어가는데 이 db라고 하는 변수가 있습니다. 그게 boolean형인데 여기에 만약에 내가 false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이 Node 갖고 있는 tr, tr이라고 하는 껍데기만 복제하고요. 이거를 true라고 하면 deeply하게 복제한다는 겁니다. 그 녀석이 끌어안고 있는 자식 Node, 그 자식의 자식 Node, 모든 자손들을 다 복제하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되고요. 이게 다 복제가 된 거예요, 이제. 간단하죠? Clone node. 이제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추가할 거란 얘기예요. 어디다가? 그렇죠. Notice list에 tbody에다가. 요 녀석보다는 오히려 tbody를 더 많이 쓸 것 같으니까 tbody라고 하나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Tbody 노드. 그래서 notice list에서 query selector 해가지고 tbody를 얻어오는 게 훨씬 더 편하겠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tbody 노드에다가 append 합니다. Append 하게 되면은 append child 되고요. Append 되고요. 저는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죠. 그죠? Clone node를 추가할 거예요. 자, 옛날에는 append child를 많이 썼었는데 요즘에 append child나 append나 다 가능하니까. 근데 만약에 하위 버전의 호환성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append child도 괜찮고요. 둘 다 똑같으니까 append child를 쓰든 append를 쓰든 그 여러분들 선택해서 쓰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제가 뭐 했냐면 clone만 한번 해본 거예요. Clone이 되는지. 그리고 clone 한번 노드에 추가해 보는 거예요. tbody에다가. 아시겠죠? 그러면은 지금 이게 복제가 되었고요. 이게 맨 끝에 자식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실행 결과는 먼저 예측해 보시고, 자, 하나 둘 셋 우와, 하나 둘 셋 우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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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 잘 되네요. 그죠? 이게 통째로 복제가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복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데이터 중에서 이 5번 아이디를 갖고 있는 데이터를 여기다 삽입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이 clone 노드가 갖고 있는 녀석 중에서 이제 복제됐으니까 여기가 똑같겠죠? 여기서 td를 다 얻어내는 거예요. td를 다 얻어내고 주의할 점은 두 번째 td는 a 태그가 같이 포함된다는 것만 주의하시고 그냥 텍스트를 이대로 꽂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서 tr을 뽑는 거예요. 자, clone 노드에서 tds를 뽑을 거예요. 자, 어디서 뽑습니까? 일단 clone 노드에서 query select 할 거예요. 근데 이번엔 all 할 겁니다. 왜? 예, 여러 개를 뽑을 거니까 뭐를? td를. 자, 이렇게 td라고 하는 녀석을 all로 해가지고 뽑게 되면은 현재 clone 노드라고 하면은 여기 보는 것처럼 이걸 얘기하는 거고 td를 뽑으면 얘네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다섯 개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자, tds 0번째라고 하는 거는 이제 번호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 번호에다가 이제 데이터를 넣으면 되는데 이때 inner text를 써도 되고 아니면 text content를 써도 돼요. 자, 여기다가는 우리가 위에서 보면 데이터가 있는데 notices라고 있잖아요. notices에서 첫 번째 그 녀석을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notices의 첫 번째 id는 여기다 넣을 거고요. 두 번째는 자, TDS의 1번째는 뭐가 들어간다? 제목이 들어가겠지. 제목이 타이틀. 자, 세 번째는 여기에는 일단 2가 들어가고요. 자, 0번째 뭐가 들어간다? 그렇죠. reg date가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는 네 번째는 writer id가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히트가 들어가겠죠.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tds라고 한 녀석을 얻어가지고 각각 대입을 했고요. Clone node에 있는 td들이기 때문에 이 clone node는 이 설정으로 인해서 데이터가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이게 문제죠. 이거 타이틀은 이대로 하면 텍스트로 바뀌어 버리는데 a 태그를 감싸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 여기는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다. inner html 해가지고 여기다가는 a 태그 그걸 살려줘야 되는 거예요. A 태그를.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는 아까 본 것처럼 번호가 들어가겠죠. 번호가 들어가는데 그 번호가 id입니다. 아이고, 복잡해라. 자, 이렇게 해서 대입을 다 끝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추가를 했으니까 추가된 내용이 이번엔 데이터까지 잘 바뀌어서 추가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복제 눌러봅니다. 하나, 둘, 셋. 우와, 이건 지금 첫 번째 게 아니죠. 여기 지금 보면 데이터가 다 이미 예, 실제 거기 있는 데이터로 바뀌었죠. 둘, 셋, 넷, 다요. 와, 잘 들어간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Node를 복제하고 삽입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그런데 이제 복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문제가 좀 있어요. 왜 문제가 있냐면, 자, 여기 볼까요? 저희가 지금 이미 있는 레코드가 있었기 때문에 복제할 것이라도 있었잖아요. 근데 저희가 프로그램 처음 만들고 나서 이제 배포를 처음 했을 경우에는 등록되어 있는 게시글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등록된 게시글이 없다라고 했으니까 이걸 다 지워볼까요? 완전히 지우는 건 아니고 주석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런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어? 데이터가 없네? 그럼 뭘 보고 복제를 하지? 그렇죠. 이럴 땐 복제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데이터가 하나도 없을 경우에 복제할 것이 없으니 복제할 근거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쓰라고 HTML5에는 아예 template이라는 게 존재해요. Template 태그가. 일단 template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요. 저희가 이 레코드가 아예 없다고 가정하고 이제 그럴 경우에 template을 이용하도록 하는 겁니다. 일단 그러면은 이걸 한번 주석해 볼까요? 이 내용들이 하나도 없다고 가정하고 여기 있는 tr들을 다 주석으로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실행된 화면에서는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없죠. 자, 그럼 이제 저희가 이거를 하나 복사할 거예요. 복사하고 보여지는 건 없지만 실제로 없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 여기다가 template 하나를 준비해 놓을게요.
이 template에다가 내가 복제하고 싶었던 그런 녀석을 어떻게 보면 하나의 그 틀로서 준비해 놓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는 사실 뭐 데이터가 필요 없죠. Template이니까 그냥 비어 있는 거예요. 비어 있는 걸로 해서 이렇게 데이터는 저희가 채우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서 이거를 하나의 template이니까 얘를 우리가 clone 하듯이 해서 복제해 가지고 하나도 없는 곳에다가 추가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게 화면에 보이는 거 아닙니까? 아니죠. 화면에 안 보입니다. 여긴 template이기 때문에 실제 화면에 보일 수 있는 애가 아니에요. 뭐 여기다가 뭐 아무거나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그럼 AA가 화면에 나올까요? 안 나오죠. 아무것도 안 나와요. 보이는 애가 아닙니다. 얘는 우리가 이제 Node를 복제하기 위한 하나의 틀로서 여기다 상징적으로 갖다 놓고 이런 형태의 구조를 우리가 또 만들어야 할 경우에 이런 형태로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럴 때 쓰는 거고요. 여기 와서는 우리가 template이라고 하는 걸 준비했으니까 저 template을 사용해서 실제로 여기 복제하듯이 그렇게 한번 복제해 가지고 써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일단 template이라고 하는 걸 얻어와야 돼요. Template. 이 template이라는 녀석은 일단 우리가 갖고 있는 섹션에 하나 있는 거잖아요. 섹션에 보시면은 query select 해가지고 따로 이름을 주어지지 않았지만 일단 태그명 자체가 유일하니까 template을 태그명 가지고 뽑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우리가 이 template이라고 한 녀석을 가지고 우리가 clone node를 만들듯이 해야 되거든요. Template을 이용한 clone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일단 복제해 볼게요. 그럼 로직은 다 비슷하다는 얘기인데, 자, 복제하고, 자, 이것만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만 좀 다른데 이걸 어떻게 할까요? 일단 우리가 이제 document에서 document 기능을 쓰는 거예요. Document 기능 중에서 Template이 갖고 있는 내용을 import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importNode 해가지고 template이라고 하는 녀석의 content를 얻어오는 거예요. 자, 그거를 deeply하게 얻어오겠다. 그 template 갖고 있는 녀석의 껍데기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template 안쪽에 있는 content를 그 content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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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자식까지 다 가져오겠다. 마치 clone 할 때 우리 사용했던 그런 옵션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이걸 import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함수를 통해서 가져오게 되면 이제 clone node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부분만 좀 주의하면은 clone node는 여기서 원래 있던 걸 가져오나 이제 template을 이용해서 가져오나 구현 방법은 똑같습니다. 일단 동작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기서 이게 아니고 이겁니다. 이거. 와, 와, 잘 되죠? 그렇구나. 이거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얘는 복제할 수 있는 첫 번째 노드가 없어서 에러가 납니다. 이렇게 복제할 게 없는데 그땐 얘를 쓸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복제할 게 없어도 간단합니다. Template이 있으니까. 자, 그런데 이제 앞에서 다뤘던 것처럼 보면은 여기서 inner HTML 거기다 a 태그를 만드는 게 좀 불필요하다, 조금 불필요하다 또는 비효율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죠? 일단 a 태그가 대입되면서 없어지고 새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기존에 a 태그가 있으면은 그걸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여기다가 a 노드를 얻어가지고 일단 tds에 1번째 a 노드가 있으니까 children 써도 되겠죠? children 써가지고 그 녀석의 0번째 자식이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element 노드 중에 하나를 고르는 거죠. 요 녀석이 말하지 않아도 A가 됩니다. 그래서 A 노드 해가지고 href는 그거는 요 id를 대입했듯이 이걸 대입하고, 그리고 A 노드가 갖고 있는 text content로는 그렇죠? 이곳에 타이틀을 담으면 되겠죠. 이렇게 담은 걸 가지고 자, 이걸 대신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나 이렇게 하시나 뭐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이게 잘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실행까지 해볼게요. 자, 노드 복제. 잘 되네요. 자, 이제 여러분들 할 건 이거예요. 이게 하나밖에 안 되는데 사실 우리는 데이터 수만큼 걔를 반복해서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클릭할 때 얘가 하나씩 하나씩 삽입되는 게 아니라 한번 클릭하면 데이터 수만큼 두 개가 동시에 반복돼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줘야겠죠. 자, 그건 여러분들이 숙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두 개가 있으니까 notice라는 녀석이 갖고 있는 개수만큼 반복해 돌면서 이 template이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면 이게 그냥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게 반복적으로 돌아간다 이거죠. for문을 이용해서 두 번 반복하라는 얘기입니다. for문을 이용해서 notice의 개수만큼 반복해 가면서 그 노드를 추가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능하시겠습니까? 뭐 답은 간단하게 다음 시간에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돌아가겠습니다.